자, 문제 분석합니다. 그림과 같이 이 차 함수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가 알파, 베타이다. 이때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의 합은 그랬습니다. 알파는 음수, 베타는 양수 이렇게 나왔죠. 자, 이 차 함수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여기에 y에 영을 대입하면 이 차 방정식이 됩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바로 이 x절편 알파, 베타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다까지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보를 가지고 얘의 두 근의 합을 한번 유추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적어볼게요. c 제곱 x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플러스 a는 영인데요. 자, 이 꼴은 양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의 제곱으로 나누면 이 꼴과 유사해지죠. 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의 제곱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의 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분의 일의 전체의 제곱은 영, 이런 꼴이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분의 일, 얘를 하나의 뭐 a라고 치환을 한다면 a, a제곱 마이너스 b, a 플러스 c는 영 꼴, 이런 꼴이 나오죠. 자, 그럼 여기에 두 근의 합을 에이원, 에이투라 한다면 얘는 마이너스 a분의 b, 저 요런 꼴이 나오죠. 자, 얘하고 얘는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한 근이 마이너스 에이원, 다른 한 근이 마이너스 에이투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죠. 결국 하나가 알파가 되고 하나가 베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럼 에이원은 마이너스 알파, 에이투는 마이너스 베타인데 이제 식을 다시 환원시키면, x를 구하기 위해서 식을 환원시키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분의 일, 얘가 마이너스 알파 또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분의 일, 얘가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는 얘기인데요. 그죠? 자, 근데 이 절대값은 양수가 돼야 되니까 이 베타가 양수였으므로 마이너스 베타는 음수가 돼서 이때는 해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때만 해가 나오겠죠. 그죠? 알파가 음수니까 얘가 양수가 돼서 이때만 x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역수 잡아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나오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절대값이니까. 그죠? 그럼 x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되겠죠. 그럼 한 근은 이 플러스 알파분의 일, 다른 한 근은 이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니까 두 개를 더하면 사라지면서 사. 두 근의 합은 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방정식의 두 근 x값의 합은 사가 된다. 정답은 사 번이네요.